여러분, 스튜디오미르 마블이 전부라고 생각하셨다면 이건 놓치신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뉴스, 사실 마블보다 더 먼저, 더 조용히 움직였던 진짜 시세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025년 6월 초 스튜디오 미르는 파라마운트와 애니메이션 계약 체결을 합니다. 그런데 이 계약, 단순 제작 하청이 아닙니다. 바로 공동 제작, 그리고 새로운 IP, 미국과 일본의 동시 반영, 2D와 3D를 이용한 하이브리드 기술. 이게 어떤 의미냐고요? 단순 납품이 아니라 구조적 매출 확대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 뉴스가 3주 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이걸 그냥 조용히 넘어갔습니다. 근데 금요일 마블 뉴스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 말은 이미 매집은 다 끝나 있었다는 거죠. 시세는 뉴스보다 먼저 준비돼 있었다는 이야기고, 금요일 뉴스는 단지 도화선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고점이 12,500원이었죠. 그리고 나서 고의적으로 눌렀습니다. 매집은 3,800원에서 4,200원대 구간만 20% 이상 물량이 쌓여 있습니다. 그 위로는 계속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눌려 있었던 구간이죠. 그런데 금요일 거래량이 터지면서 갑자기 매물대를 뚫어버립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죠. 세력이 매집이 끝나고 이제 시세를 만들어가는 구간에 진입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지어 지금 가격은 4,190원, 고점의 3분의 1 가격도 못 미칩니다. 작년 고점이 12,500원에서 2,200원까지 고의적으로 아주 눌러놨습니다. 매집은 3,800원에서 4,200원대, 이 구간만 20% 이상 물량이 쌓여 있죠. 그 위로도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눌려 있었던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죠. 세력이 매집을 끝내고 이제 시세를 만드는 구간에 진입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지금 가격은 4,190원, 고점에 3분의 1 가격도 안 됩니다. 중요한 건 이 자리는 심리적으로도 가장 애매한 자리라는 것입니다. 개인들은 무섭고 세력은 조용히 쌓고, 그리고 뉴스가 이걸 터트리는 거죠. 지금 이 자리에 무서워서 못 들어가고, 올라가면 후회하고, 빠지면 다행이라고 위안 삼는 자리죠. 근데 시세는 늘 그렇게 시작합니다. 애매한 구간에서 시작된 시세는 바로 확신이 생길 때마다 이미 고점 근처다. 이건 이제 단순 뉴스 종목이 아닙니다. 시세의 구조가 만들어지는 종목입니다. 지금은 단순히 좋아 보인다고 들어갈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돈이 준비된 자리에 올라가는 바로 그 타이밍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매수 포인트, 분할 전략, 보유 기간과 목표가 모두 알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대화방에 실시간 대응 전략과 진짜로 함께 움직이는 매매 흐름 직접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문자나 DM 안 받습니다. 사칭으로 인한 피해 주의해 주시고요. 꼭 공식 링크만 이용해 주세요. 시세는 조용히 뉴스를 타고 움직이지만 돈은 준비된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스튜디오미르, 뉴스가 아니라 시세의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자리입니다. 지금 이 흐름에 올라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상 해준이었습니다.